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진통장 사백이십일 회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송보입니다.
정상호입니다.
한 주 동안 여러분들 안녕히 지내셨습니까? 상호씨 안녕히 지내셨습니까?
그렇죠. 이제 월초라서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laughs> 저번에는 월말이었고 지금 월초였고요.
예. 이게 저희는 좀 반대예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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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데보다. <laughs> 왜냐면 월초에 행사가 있다 보니까 이때는 빨리 패키지 보내야 돼가지고 이때 바쁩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오늘은 이제 장마철이잖아요, 지금.
그렇죠.
장마철이 되면은 많은 질문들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또 카메라 기계들이 습도에 약하잖아요. 음. 그런 부분들 때문에 나온 건데, 장마철에 아무래도 비가 많이 오면 촬영하기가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하게 되잖아요.
예.
그랬을 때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한번 정해봤어요. 장마철에 비 맞은 카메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음.
그런 문제거든요. 상호 씨 비 맞아봤죠, 카메라가?
비 맞긴 했어요. 예, 맞았는데 이게 보면은 카메라 잘 사용하는 것 중에서도 뭐 방진 방적이 되는 카메라도 있고 아닌 카메라도 있다 보니까 방진 방적이 되는 거는 그나마 조금 맘 편히 뭐 비 맞아도 이제 뭐 집에 와서 그냥 간단하게 닦고 뭐 그렇게 하는데 그 방진 방적이 없는 카메라는 예, 어, 어느 정도 맞아도 되나라는 생각 때문에 좀 그런 궁금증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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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방방 없는 카메라, 어, 어떻게 불안하다. 어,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론부터 얘기를 할게요.
예.
비 맞은 카메라는 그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진을 찍을 때 비가 어느 정도 맞는 거 있죠.
네.
그거는 가장 좋은 거는 찍어 나갈 때도 그때그때 계속 닦아주는 거예요.
음,
근데 만약에 그 비 맞은 카메라가 이제 촬영이 끝났다.
네.
어느 정도 끝났다 그러면 카페고 우리가 어딘가에 비 안 맞는 공간에 들어가 갖고 부드러운 천으로 잘 닦으세요.
음,
그러니까 위에 상판, 하판 쪽은 뭐 거의 맞을 일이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 잘 닦고 그냥 자연스럽게 건조를 시키면 돼요.
그렇죠.
음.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카메라에서 이제 예전에는 플래그십 카메라들이 방전, 방적 기능들이 잘 되어 있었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이게 오해하면 안 되는 게 하나가 뭐냐면 방진 방적 기능이 방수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벌어지는 부분들의 실링 처리가 되어 있는 정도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비가 오고 이런 것들은 방진 방적이 내 카메라하고 렌즈에 그 실링 처리가 잘 되어 있다 그러면 그 정도까지는 잘 버티는데, 이게 뭐 욕조에다 담갔더니 물이 되더라 <laughs> 이거는 아니에요.
근데 뭐 전자기기잖아요.
어, 어.
디- 어, 대부분 디카 쓰실 거니까.
어. 아니 근데 실제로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어, 아, 그래요?
그 다음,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방진 방적 기능도 고무로 실링 처리를 한 거잖아요.
너무 극단적이시다. 예.
그래서 이게 카메라가 몇 년이 지나도 그 기능이 백 퍼센트 유지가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 백 퍼센트 유지를 하려면 그 방진방적 기능의 그 실링 처리된 거를 얼마에 한 번씩 갈아주세요라는 에이에스 개념이거든요. 에이에스 개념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게 나중에 그렇게 해가면서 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된 하이, 그, 하이, 그, 가-, 오래된 고급 기종의 방진방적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시간이 오래도록 되면은 그런 것들이 수축하고 뭐 늘어났다 그럴 거 아니에요. 온도에 따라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방진방적 기능이 백 퍼센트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렇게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비 맞은 카메라 비를 맞고 이렇게 찍고 있다? 계속 가능하면은 안 맞게 하는 게 좋고요.
예.
이제 어쨌거나 결론은 비 맞은 걸 어떻게 관리를 해줘야 되느냐. 내 카메라가 방진방적이 되어 있다 그러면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부드러운 천으로 닦고 건조시켜주고 찍으시면 돼요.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비가 근데 많이 맞았다. 그리고 들어왔다. 그러면 일단 먼저 요즘은 디지털이고 전부 다 배터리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를 분리하고 건조시키고 작동을 나중에 말랐을 때 작동을 시켜보고 문제가 없다 그러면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보시면 되죠. 답이 됐나요? <laughs>
예. 예를 들어서 그렇게 가볍게 비가 아니라 뭐 비나 이렇게 비가 뭐 많이 올 수도 있는 상황인데 그렇지 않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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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 많이 오면 웅덩이가 있잖아요. 그런데 막 실수로 떨어뜨려서
물이 담갔다 나왔다?
뭐 완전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담가졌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어, 그러면은, 그러면 이렇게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가 휴가철이다 보니까 계곡에도 많이 가고 바다도 많이 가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버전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가 뭐냐 하면 계곡 민물에 빠지는 거하고 바닷물에 빠지는 거하고.
음, 음,
민물에 들어갔다 나왔다. 그거는 결국 뭐 예를 들어서 그럴 일은 없지만 제가 예전에 올림푸스 카메라를 리뷰를 할 때 방진방적이 끝내준다 그래갖고 내가 그거 메고 샤워를 한 적이 있거든요.
예.
어, 샤워를 했어요, 실제로. 괜찮았어요.
아, 진짜요?
어, 괜찮았어. 샤워를 했는데 괜찮더라고, 카메라가. 나중에 닦아내고 털어내니까.
음,
그런데 지금 이제 상호 씨가 물어보는 거는 그런 거 아니에요. 물에 빠졌다가 나온 거. 그 샤워는 물이 흘러나가는 거고 물에 들어갔다가 나온 거잖아요.
예, 예.
민물에 들어갔다 나온 거는 어떻게 정리가 되어야 되냐면 배터리를 먼저 분리를 해야 돼요.
음, 가장 중요하죠.
아, 분리를 해갖고 말려요. 말린 다음에 배터리를 넣고 작동을 해봐요. 그렇게 했을 때 작동이 된다. 그러면은 그거를 어 된다 그러고 안 쓰고 한참 동안 두면은 녹이 슬어요, 안에.
음,
그래서 계속 써주면은 계속 지, 상관없이 계속 쓸 수가 있어요.
어,
근데 대신에 빨리 빼야지. <laughs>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푹 있다가, 어?
빨리 빼고 일단 털고 닦아내고 배터리 분리하고 건전지 배터리 분리하고 쇼트 안 났다 만약에 그랬는데 건조가 어느 정도 다 된 거를 확인하고 했더니 작동이 되더라.
뭐 한 몇 분 있다가 하면 안 되죠.
그러면 쓰시면 돼요.
음,
그 대신에 꾸준하게 써주셔야 돼요. 아, 되는구나. 이거 나중에 써야지. 그러고 놓-, 놓으면 이제 녹이 슬어. 스프링 같은 거야, 안에서.
아,
그 다음에 그러고 민물은 이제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바닷물에 빠뜨렸다. 그 아무 짓도 안 해요. <laughs> 아무것도 구해낼 수 있는 게 거의 없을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제가 실질적으로 예전에 그 태국에 그 여행을 한번 갔던 적이 있어요.
예.
우리 애들 어렸을 때죠. 그렇게 갔을 때 디지털 카메라를 바닷물 속에 빠뜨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책에 보면 그런 말들 나오잖아요. 이거를 빼갖고 비닐봉지에 넣어서 밀봉을 한 상태에서 빠르게 와갖고 에이에스 센터에다 맡기면 살릴 수가 있다. 바닷물에 빠진 거는 못 살립니다.
염분이 있어서 아무래도
와, 그, 저서, 저서 그랬고 문득 그 생각이 나갖고 그날 호텔에 들어와갖고 제가 그 태국에는 제가 말도 안 통하고 뭐 어디서 뭘 파는지 모르잖아요. 어쨌거나 뭐 시계 드라이버, 그 정밀 드라이버 같은 거만 해갖고 열어봤는데 제가 딱 결론 냈어. 아니야, 버리는 게 빠르겠다. 그러니까 바닷물에 빠진 거, 바닷물에 푹 들어갔다 나왔다. 근데 첫 했더니 작동이 안 된다. 그거는 그냥 포기, 예, 포기하는 게 낫고, 민물은 살릴 가능성 오십 대 오십.
당연한 거예요. <laughs> 어,
비 맞은 카메라 살릴 수 있는 거는 거의 뭐 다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저도 과도 뭐 전자전기 쪽이다 보니까 그쪽인 거고 전자기기잖아요.
네, 맞아요. 음.
카메라가 대체적으로 디카로 저희가 한정을 말씀 제가 말씀드리면은 전자기기고 회로판이 다 들어있을 건데 이게 물에 들어갔다가 살아서 돌아온다?
네, 네, 네. 그렇죠. 네네. 음, 음.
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저는 포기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뭐 요즘에 스마트폰이 좋아져서 뭐 방수 <laughs> 기능이 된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좀 너무 맹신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거랑은 좀 별개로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어, 어, 맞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배터리가 또 항상 연결된 상태에서 물에 들어가잖아요. 그런 이제 그게 가장 문제인 건데, 민물 같은 경우에 제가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그렇죠.
빠졌다가 나와갖고 잘 일단 하고 일단 배터리 분리하고 말렸고 나서 작동이 된다.
음.
그러면은 걔는 일단은 사용을 해도 되는데 꾸준하게 오히려 더 많이 써줘야 돼요.
어,
그래야지 그 안에 이제 기계 장치들이 있잖아요. 회로도 있지만 기계 장치들도 있잖아요.
예, 예.
그걸 오히려 안 쓰고 놔두면 녹이 슬어요.
아,
그래서 그거를 계속 써가면서 그거를 이제 보정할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바닷물이 아닌 물에 빠진 거는 살릴 수 있는 가능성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바닷물에 빠졌을 때 살릴 수 있는 가능성 한 십 퍼센트? 아주 없다고는 못하, 말을 못하겠고, 네, 네, 맞아요.
가끔 가다가 운 좋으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장마철의 오늘의 주제 핵심 포인트는 비 맞은 카메라니까 비 맞은 카메라를 어떻게 관리하냐, 이렇게 관리하면 된다.
예.
가능한 한 안 맞추는 게 좋지만 맞았다 그러면 부드러운 천으로 물기를 제거해주고 배터리를 분리한 상태에서 충분히 말려주고, 근데 비 맞은 거 정도 물, 부드러운 천으로 물기 제거해주고 어느 정도 하루 반나절만 말려도 그거 괜찮을 거예요.
나, 어.
그렇게 되면은 된다. 음.
그러면은 비 맞았을 때 닦아주고 나서 뭐 예를 들어 뭐 제습함이나 뭐 이런 걸로 해줘야 되나라는 궁금증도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네. 일단은 이렇게 두 가지로 얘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 비 맞은 카메라는 부드러운 천으로 물기를 제거하고요. 제습함에 넣기보다는 아주 습하지 않은 상태라면 자연 통풍이 되는 곳에서 건조해 주는 게 좋아요.
음.
그러면 보관은 어떻게 하느냐, 그 질문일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보관은 제습함이 있으면 가장 좋죠.
아, 예.
카메라 회사나 그 액세서리 만드는 회사에서 제습함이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제습함이 있으면 가장 좋아요. 습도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에 맞춰주면은 걔가 꾸준하게 관리를 해주거든요.
음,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겨울 같은 데는 습도가 오히려 낮죠.
예, 그렇죠.
그래갖고 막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럴 때 있잖아요.
예,
그랬을 때 그럼 카메라한테 좋으냐? 왜냐하면 제습함은 습도가 높은 거를 습도를 없애주고 이 삼십오 퍼센트를 맞추는 거잖아요. 근데 습도 자체가 낮으면 그걸 걔가 거기다가 <laughs> 분무기를 뿌려갖고 삼십오 퍼센트를 만들어줄 수는 없잖아요.
예. 물- 물을 뿌리시진 않는. 예.
근데 내가 장, 정말 그러면 그 정도 상태에서 그냥 한두 달 가도 상관은 없는데 나는 그래도 정말 삼십오 퍼센트 다 꼭 맞춰주고 싶다. 그럼 그 방에다 가습기 틀어야 되죠.
어, 예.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죠? 그 카메라만을 위해서 가습기를 틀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정말 나는 관리를 정말 잘하고 싶다. 그래, 그래야지 방전체 습도가 올라가면서 제습기가 그 제습함이 빨아들이는 거다.
그 삼십오 퍼센트 이상 뭐 되다.
그렇죠. 그래갖고 보통 메이커, 이거는 제가 얘기해 드리는 게 아니라 메이커에서 권장하는 습도가 삼십오 퍼센트예요. 음. 디지털은 그거보다 조금 낮아요. 삼십오 퍼센트는 필름 카메라인데 제가 볼 때 그동안에 수십 년 동안 관리하면서 느낀 거는 대략적으로 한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면은 그 안에 구리스들이 있잖아요. 그런 말, 너무 또 건조해도 마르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장 최적의 베스트가 삼십, 한 오 퍼센트 그 정도 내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난 제습함이 없다.
예. 음, 예.
그러면은 통풍이 잘 되는 미닫이문이 있는 장롱들이 있잖아요.
예.
그 나무로 된 거라든가 그런 거, 그런 거에다가 물 먹는 하나만 넣는 방법이 있죠.
음,
그렇게 해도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 음. 그리고 예전에는 이런 경우가 있었죠. 곰팡이나 이런 것들이 끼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햇빛이 좋은 날 그 앞옷이 말려준다.
예. 한 번씩 말려주는.
그건 이제 예전에 렌즈를 붙이는 방식일 때고, 요즘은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오히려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통은 우리가 이제 제습함을 갖고 있는 분들은 많지가 않잖아요.
예.
그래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물 먹는 하마를 넣어놓는다. 그 정도만 해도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우리가 이런 거예요. 카메라나 렌즈 안에 곰팡이가 쓰는 거는 습도의 문제, 보관의 문제도 있지만은 더 큰 문제는 안 써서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안 쓴다는 거는 사진을 잘 안 찍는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래서 항상 우리가 쓰는 습관들이 있고 사진을 많이 찍는, 많이 찍는다기보다는 계속 다니면서 찍고 청소해놓고 넣어놓고, 그렇다고 그러면은 웬만해서는 곰팡이 끼고 이런 것들이 그렇게 잘 끼지는 않아요. 그게 관리의 문제일 수도 있고 사용이 너무 적은 거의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항상 나갔다 와서 카메라나 렌즈는 항상 깨끗이 청결하게 청소가 되면 가장 좋죠. 근데 너무나 찍으면서까지 막 닦으시는 분 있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나갔다 와서 어, 부드러운 천으로 먼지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뭐 이물질들 정리해주고, 그렇게 되면은 꼭 그 삼십오 퍼센트가 아니어도 웬만해서는 곰팡이 끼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그건 오히려 더 안 찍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정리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선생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아, 집에 가서 안 썼던 렌즈들을 한 번씩 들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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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그럼요.
<laughs> 네.
들고 나와서 촬영하다 보면은 자연적으로 그 햇빛도 보는 거고 통풍도 되는 거고, 실질적으로 기계라는 거는 써야지만이 되지 안 쓰면은 굳잖아요.
예.
여러 가지가.
예.
그런 거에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이 이제 그래서 이제 제스판 같은 경우는 콜렉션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예.
그런 분들 제가 이제 관리해드리는 분들도 몇 분 계시는데, 그런 분들 보면은 이제 겨울철에 특히나 이제 습도가 너무 낮을 때 음. 저는 방에다가 그 가습기 틀어놓으세요. 그러면 얘 제스판이 맞출 겁니다. 음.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 이제 아마 이 장마철이 지나고 나면 카메라나 렌즈들 관리가 잘 안 된 것들에서 문제들이 나올 거예요. 음, 그런 부분들 오늘 방송 여러분들 들어보시고요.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송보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